안녕하세요, 메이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날이네요. 오늘은 저녁부터 소개할게요. 지인이 연말이라고 주신 새우와 소고기 등판! 팬에 호일을 깔고 굵은 소금을 골고루 펴주세요. 그 위에 새우를 가지런하게 눕혀주세요. 꼭 기억하셔야 할 건 딱 맞는 뚜껑을 덮어준다는 거예요. 오늘의 메인 셰프예요. 어떻게 요리할지 각을 잡고 있네요. 오늘은 큐브 스테이크래요. 고기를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한 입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 깍두 썰기를 해줘요. 아, 새우도 한번 뒤집어주세요. 마늘도 준비하고 이제 구워볼까요? 기름을 두르고 <laughs> 뭐 하는 거죠? 마늘을 넣는 사이 새우가 거의 다 됐어요. 본격적으로 감상해볼까요? 허브솔트로 간을 해줘요. 오, 못 참겠네요. 빨리 상을 차려볼까요? 이걸 기다리느라 점심에 카레에 김치 올려서 후다다닥 먹었잖아요. 올해의 마지막 밥상이네요. 이천이십일 년도는 모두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래요. 잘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에 만나요.